예, 도반 여러분 안녕하세요. 본격적으로 오늘부터는 천부경 그리고 삼일신고 두 이 선도의 경전에 대해서 이제 한번 논해 볼까 합니다. 우리 선수행을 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선지식으로 알고 가야 할 경전이 바로 천부경입니다. 그리고 삼일신고는 제 전공입니다. 천부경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이걸 해설하는 해설서가 이 삼일신고인데요. 이제 이 주로 우리 환단고기의 단군 세기 일대를 보면은 단군 치세 몇 년 천경신고를 강독하시고 하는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천경신고가 천부경과 삼일신고를 다 합해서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삼일신고는 지금 우리 인간 중심에서 사람의 우리 오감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는 주변, 그리고 하늘, 그리고 내 속에 들어있는 인간의 그 형태, 또 이를 수련으로 발전시키는 여러 가지를 갖다가 설명한 글이지만은 천부경이 정말 오묘합니다. 그래서 이게 오묘한 이걸 제 나름대로 뭐 시중에 나와 있는 230여 가지의 이 천부경 해설과는 전혀 별개로 수련의 본질을 한번 가본 사람으로서 이것들을 어떻게 이제 이 경으로서 설명을 했는가, 이걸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원래 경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 불경 뭐 이런 식으로 사서삼경 할 때 이 경은 존재의 시작부터 끝없이 이어져 내려가는 진리를 우리가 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경자가 붙은 책들은 어느 때 누가 읽어보더라도 과거, 현재, 미래를 막론하고 사람의 몸을 받아 가지고 온 이상은 음미해야 될 그 내용들이거든요. 근데 이 천부경은 말이죠. 그 내용 보면 황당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황제가 아마 아시는 분들은 이 천부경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 81자 그걸 크게 어떻게 3등분이 되어 있으며 그 3등분을 하늘과 땅과 사람, 그래서 형이상학과 형이하학, 그리고 이것들을 전부 아우르고 있는 인간 존재에 대한 것을 다 아우르기 때문에 세 번에 걸쳐서 제가 한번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 그 강의를 하기 전에 우리 철학적 사고로서, 동양 철학적 사고로서 우리가 깨우친 상태에서 바라보는 존재와 존재 너머의 세계, 존재 이전의 세계, 이에 대한 이해가 먼저 와야 될 겁니다. 무슨 소리냐 하면은 우리가 천부경 할 때 천이란 말 자체가 항상 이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 눈에 바라보는 푸른 하늘, 구름 떠 있는 하늘, 저것도 물론 하늘이지만은 우리가 수행자로서 존재의 그 시작 지점을 이야기하는 그 하늘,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이 인간이 개발한 언어로서는 설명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걸 우리의 옛 선인들은 숫자로서 그냥 상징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천부경을 하늘과 땅과 사람을 세 단락을 이해하려면은 제로서부터 9까지 수의 개념을 먼저 이해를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0, 1, 2, 3, 그리고 4, 5, 6, 7, 8, 9. 원래 수학자는 철학자거든요. 그리고 우주의 존재를 설명함에 있어 가지고 수학은 이 물리학보다도 더 뛰어난 학문입니다. 존재적 철학으로서. 저희 같은 이제 인문 위주로 공부한 사람들은 수학이 약하다 보니까 물리화학 다 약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약한 부분이 이 자연과학 파트인데, 마침 뭐 다행스럽게도 저희 도반들 중에 자연과학에 대한 두 박사님이 오셔가지고 조만간에 이분들에 의한 강의를 제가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알고 있는 천부경에 대해서는 제일 첫 번째 단락 일시무시 일신삼극 무진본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일적십거 무계종삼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여기까지가 제일 하늘을 설명하는 이원성을 가진 눈에 보이는 하늘과 존재에 시작되는 그 하늘을 설명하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이게 존재의 시작이기 때문에 천부경을 그때 강론했던 옛 선인들의 시절에는 수 중에서도 제로라는 개념이 없었습니다. 나중에 인도에서 한참 만년 전쯤 지나고 난 다음에 이게 이제 제로라는 수를 발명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게 부처의 공사상, 허사상이 제로라는 수로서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1, 2, 3, 4, 5, 6, 7, 8, 9 이 수를 갖다가 이해를 하시려면은 그냥 우리가 산수적인 개념으로 물질화된 어떤 물건들을 1, 2, 3, 4, 5, 6, 7 하는 식으로 이 수를 생각하면은 천부경은 절대 이해가 안 됩니다. 형이상학 1, 2, 3, 4. 이게 형이상학이고 형이하학은 말이죠. 물질계 6, 7, 8, 9입니다. 그래서 형이상과 형이하를 연결시켜주는 수가 5입니다. 이게 1, 2, 3, 4, 6, 7, 8, 9 이걸 아주 깊은 그 철학적 의미가 있지만 그냥 우리의 이해의 수준으로 들어오는 이 수를 먼저 알고 천부경을 한번 들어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 정도만 설명하는 걸로서 제1강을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 1 이건 말이죠. 이 존재하고 있는 이 물질계, 그리고 물질계를 갖다가 구성을 하고 있는 바탕, 구성, 물질계의 근본 구성에 보면 진동이라고 이름 붙여진 정보계의 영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계의 영역은 마찬가지 그 바탕에 보면은 뭐 정보계와 현상계를 다 포함하는 절대계. 그래서 이거는 색도 없고 형체도 없고 맛도 없고 바람도 없고 움직임도 없는 그저 고요하되 모든 창조 물질을 포함할 수 있는 그 무, 그리고 아무것도 없지만 텅 비어 있는 것 같지만 가득 차 있는 허, 이것들을 우리 절대계라고 이름 붙입니다. 그런데 그 절대계를 수로서 표현할 때는 공, 공이 우리 발음할 때 영을 공이라 그러죠. 영어로는 제로라 그러고 말이죠.
공과 무, 이 제로의 영역이 단어로 표현하는 눈으로 보이는 하늘 이외에 하느님 할 때의 그 절대적인 하늘, 그걸 우리가 하늘이라고 합니다. 근데 천부경에 나타나 있는 하늘은 말이죠, 두 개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물질계의 하늘과 존재의 근원되는 하늘. 그래서 이 하늘의 이원성을 말하면서 이 이원성을 이해는 하되 구분해서 생각을 하다 보면은 절대계의 영역의 그 하늘은 머리로서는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제가 그 느낌으로서 이걸 설명드리자면은 절대계의 영역의 그 하늘은 인간이 우리가 생각하거나 느끼거나 볼 수 없는 그 무한의 영역이기 때문에 막 굳이 제가 비유를 들자면은 우리가 잠을 잘 때 깊은 숙면 속에 빠져 있는 그 상태를 절대 영역 하늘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깊은 숙면 상태에 빠지면은 존재 자체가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속에서는 말이죠, 숙면 속에서는 꿈도 없고 느낌도 없고 감각도 없고 그냥 무허공입니다. 근데 이 절대 영역을 우리는 하늘이라고 그냥 단어화했습니다. 그 단어로서의 하늘을 이해하면은 그게 어떤 절대 영역의 깊은 숙면 상태를 그 언어로 설명 가능합니까? 불가능하거든요. 자, 거기를 말이죠. 우리 천부경에서는 공이라는 숫자가 있기 전에 천부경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걸 하나라고 표현했습니다. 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 영역, 존재의 근원되는 영역을 일이라고 하고, 그 일이 이원성을 또 가지게 됩니다. 그 절대계의 영역이 말이죠. 아무것도 없는 무와 허의 영역에서 스스로가 한번 탁 진동을 했을 때에, 한번 흔들었을 때에, 무가 한번 흔들면은 그때 이제 자각이 됩니다. 자, 아무것도 없이 한번 쫙 흔들어 봤을 때에 그때 무는 무 스스로가 자각을 한 상태로 흔들어지네 이렇게 됩니다. 근데 무가 한번 흔들었으면은 무에서 한번 흔드는 이 진동, 무에서 나왔을 때 진동은 무와는 다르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그걸 2라고 표현합니다. 1, 2, 2. 근데 그 2는 뿌리를 어디 두고 있습니까? 1에 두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뿌리를 두고 이제 2가 흔드는 2가 나오게 되고, 그 흔드는 2가 말이죠. 자각, 무가 스스로를 자각해 가지고 흔들게 되면은 그 흔든 상태에서 한 번 이렇게 흔드는 것이 아니라 많이 빨리 흔들게 되면은 다른 창조가 하나 생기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보죠. 우리 몸은 하나죠. 몸 전체가 하나입니다. 근데 이 손을 아무리 이렇게 들고 떠들고 흔들고 이 손 다 흔들고 떠들고 하더라도 단어로서는 왼손이고 오른손입니다. 이게 단어로서는. 근데 우리 이 인체 영역에서 하나의 영역에서 본다면은 이것도 이것도 같은 거죠. 근데 이 손도 이 손도 둘이고 둘입니다. 이렇게. 근데 이 계속 손이 움직이고 흔들고 떠들고 하다가 자, 부딪혔습니다. 뭐가 창조가 됩니까? 소리가 창조가 됩니다. 하나에서 나왔을 때, 나와서 똑같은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으나 이것들이 작용을 해서 새로운 창조물이 딱 생겼을 때 우리가 소리가 딱 창조가 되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허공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어떻게 해서 이 하나에서 나온 이 둘이 부딪힘으로 해가지고 소리가 창조가 될까? 이게 창조의 비밀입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창조를 우리가 3이라 하거든요. 그 수는 1, 2, 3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가 있으되 그 하나에서 떨림이 있어 그 떨림이 계속 같은 떨림과 떨림이 반복될 때 새로운 창조가 생기는 것을 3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형이상학에 있어서는 1, 2, 3이 1, 2, 제로를 제외하고요. 이 절대계의 영역을 빼고 1, 2, 3만을 딱 이야기하게 되면은 무에서 정보계의 영역에서 현상계가 창조됐다는 창조계의 영역, 그게 3입니다.
여기까지가 아마 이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이 동양 철학적으로 들어갈 때는. 근데 이게 이제 1, 2, 3 앞에 이후에 우리가 천부경 이후에 이제 수라는 개념을 제로로 갖고 나왔을 때는 제로를 이제 무와 허의 영역으로 본다면은 거기서 하나의 진동이 일어난 것을 하나, 진동이 가장 빠르게 진동을 해가 빠른 진동의 극 형태가 둘, 빵 하고 그의 형태가 되게 진동이 빠르면은 빵 하고 터집니다. 터진 이게 창조이기 때문에 이걸 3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 용어에서 말이죠. 삼세판, 그리고 백발이 삼천장, 금수강산 삼천리, 이 3이라는 숫자는요, 우리 선도뿐만 아니라 한민족의 흰옷을 입고 조이선인 또는 화랑의 후예들인 우리 한민족은 3이라는 이게 우주 창조의 근본되는 그 에너지 숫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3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3의 이 창조의 숫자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창조의 숫자를 절대계의 제로에서 바라본 영역에서 어떤 한 범위, 창조된 것이 창조로서가 하염없이 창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창조의 범위가 있게 마련이죠. 우리가 소리가 딱 났을 때 소리가 뭐 우리 주위에 듣는 사람의 범위가 있습니다. 이렇게 태양계하고 범위가 있지 않습니까? 항성이 있고 그 옆에 행성이 이제 우리가 12개가 돌아가게 되는데 12개가 돌아가는 이 범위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범위를 수로 표현할 때 사라고 합니다. 자, 한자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딱 네모칸 범위에 그 안에서 확장돼가는 범위가 딱 설정되어 있죠. 사라는 한자 숫자가. 그래서 우리가 1, 2, 3, 4 이걸 보게 되면 말이죠. 우주 창조의 가장 기본되는 형이상학을 바라보게 되면은 이게 하늘이라고 이름 붙여진 우리 눈에 비치는 지구의 중력권 안에 있는 하늘하고 절대의 영역, 제로라고 표현되는 그 절대의 하늘하고는 분명 이원성으로서 이해를 하셔야만이 천부경에 대한 이 전체적인 개념이 잡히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1, 2, 3을 설명하다 보니까 시간이 아주 오래 걸렸네요. 이 길어지면 재미없습니다. 뭐 하여튼간에 몇 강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천부경 이제 계속 시작을 했으니까 제1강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0, 1, 2, 3까지. 예, 고맙습니다.